<laughs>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철과장입니다. 제가 오늘 또 아주 특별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그죠?
그렇죠.
뭐가 특별하죠, 여기?
공장 이제 수용가인데 이제 오래된 수용가가 되다 보니까 변압기가 단상 변압기 세 대를 쓰고 있었는데 한 대가 고장이 나서 두 대를 가지고 V 결선을 해서 쓰고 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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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V 결선. 그 책에서만 보던 그 V 결선 말씀이신가요?
그, 그렇죠.
그게 이 현장에서 사실 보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
요즘에는 삼상 변압기를 거진 대부분 다 쓰기 때문에 단상 변압기를 쓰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.
그렇죠.
단상 변압기 쓰고 있는 곳 중에서도 한 대가 고장이 나서 쓴다 이런 곳은 더 없다.
아, 그렇죠.
단상 변압기도 없는데 한 대가 고장나서 V 결선한 곳은 더 없다라고 봐야 맞죠. 용량이 작게 쓰고 있으니까 가능한 업장이다.
예? 아, 더군다나 여기는 또 옥외에 있잖아요.
그렇죠.
보통 그 큐비클 안에 있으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가 없어. 근데 여기 지금 옥상이거든요. 보기 쉽지 않은 현장입니다. 그리고 또 최고의 전문가 한분 모셨으니까 <laughs> 이 전주로부터 어떻게 해서 이제 전기가 들어와가지고 이 간이 수변전 설비로 전환되는지 한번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